양영태 TV의 양영태입니다. 구독 버튼과 엄지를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오늘은 9월 19일 토요일입니다. 그 사설자의 말이죠. 이렇게 나왔습니다. 우리법 판사의 조국 동생 판결, 조국 재판 안 봐도 알 듯. 딱 이런 사설이 조선일보에 나왔습니다. 정말 우리법 판사는 우리법 연구회, 소위 김명수의 우리법 연구소. 아, 기분 정말 참 스산합니다. 우리법 소리만 들어도, 대한민국 사법부 우리법 연구만 그런 소리만 들어도 가슴이 스산해집니다. 아, 가을입니다. 스산해지는 가을. 우리법 판사, 우리법 연구회가 뭐하던 사람들의 모임입니까? 우리법 판사의 조국 동생 판결 어저께 보셨죠? 조국 재판 안 봐도 알듯하다라는 얘기입니다. 이 사설자의 이야기는. 어저께 중앙지법 김미리 여성 재판 판사입니다. 여성 또 재판장이시네요. 김미리 재판장. 원래 여성이란 성은 말이죠. 저는 항상 느끼기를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남성보다 여성이 우월한 게 하나 있는데 그것이 정의롭다는 것. 사물 판단을 정의롭게 한다는 것. 저는 그렇게 항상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이건 저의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남성보다 우월한 게 하나 있다면은 남성보다 우월한 점, 다 평등한데 우월한 점이 하나 있는데 그 우월한 점이 뭘까? 여성이 남성보다 더 정의롭다. 굉장히 의로울 것이다. 정의롭다고 저는 일반적으로 그런 걸 보아왔기 때문입니다. 여성들이 대부분 다 정의롭더라고요. 판단을 굉장히 객관적으로 이렇게, 이 굉장히 여성이 감성적이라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이렇게 사물을 볼 때 굉장히 이성적으로 쳐다보면서 잘잘못을 잘 이렇게 분별을 하는 분들이 꽤 이 지수가 높다고 저는 생각해 왔기 때문에 요번에 중앙지법 김미리 재판장이 뭔가를 획기적인 판결을 아마 할 것이다 라고 생각했는데 알고 보니까 이분이 우리법 연구회 출신이라는 걸 제가 오늘 신문 보고야 알았습니다.
이 서울중앙지법 김미리 재판장이 조국 전 법무장관 동생 조권 씨에게 웅동학원 교사 채용 시험지를 유출해가지고 학원 업무를 방해한 혐의로 유죄로 인정해가지고 징역 1년을 선고하고 법정 구속을 했는데, 그러나 딱 거기에 이 사설자는 무게를 둡니다. 사기 소송 등 나머지 혐의는 모두 무죄라고 했다. 지역적인 문제만 유죄로 하고 정작 중요한 혐의들은 모두 봐줬다. 저도 이걸 알고 깜짝 놀랐습니다. 저는 어저께 이 사실을 보고, 아, 그래도 여성 김미리 재판장이라고 이렇게 나왔으니까, 판사라고 하니까, 부장판사라니까, 아, 판결을 아주 이번에 무섭게 하겠구나 이렇게 생각했더니 그게 아니고 오늘 아침 보니까 우리법 연구회 출신이라는 그런 타이틀이 붙었습니다. 우리법 판사의 조국 동생 판결, 조국 재판 안 봐도 알 듯, 이렇게 이런 제목의 사설을 보고 기겁을 했습니다. 네. 사기 소송 등 나머지 혐의가 모두 무죄라고 하는데 사실은 지역적 문제만 유죄로 하고 정작 중요한 모든 혐의는 모두 봐준 거라는 얘기입니다. 아, 참 기가 막힙니다. 이 조 씨는 그러니까 웅동학원 사무국장으로 있으면서 조국의 동생이죠. 교사 채용 지원자 2명에게 시험지를 빼주고 뒷돈 1억 4,700만 원을 받았습니다. 시험지는 뭐냐? 채용 시험지 아니겠습니까? 법원은 시험지 유출은 유죄지만 뒷돈은 무죄라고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아니, 왜 뒷돈이 무죄죠? 1억 4,700만 원을 받았는데. 웅동학원은 조씨 어머니가 이사장으로 있고 조씨 일가 소유인데 조 전 장관과 아내 정경심 씨가 이사를 지내기도 했습니다. 바로 여기서 조국도 이사를 지내고 정경심도 이사를 지내기도 했습니다. 조 씨가 시험지를 빼낼 수 있었던 것도 바로 이 때문에 빼냈지 않겠느냐. 그 동생이란 사람. 그런데도 이제 채용과 관계없다고 하고 뇌물 받아도 죄가 안 된다고 한다는 겁니다. 이 조 씨를 도운 브로커들 있지 않습니까? 브로커들. 돈 받은 혐의가 인정돼서 그 사람들은 오히려 징역을 1년 6개월형을 받았습니다. 돈 심부름한 사람은 1년 6개월인데 정작 지시를 하고 직접 돈을 챙긴 사람은 그보다 훨씬 낮은 6개월이나 낮은 처벌을 받았다는 것. 이게 판결입니까? 정치입니까? 하고 지금 분노하고 있습니다. 사설이.
정말 이게 판결입니까? 이게 정치입니까? 아, 정말 놀라운 일이군요. 이 조씨, 그 소위 조국의 동생 혐의의 핵심은 사기소송입니다. 하지 않은 공사대금 채권을 확보한다면서 위장 이혼까지 해가면서 가족끼리 서로 짜고 치기 소송을 벌여 웅동학원에 115억 원의 손해를 끼쳤다는 바로 그런 것입니다. 재판에서 당시 웅동중학교 신축공사 현장 소장이 조 씨는 공사한 적이 없다고까지 증언을 했습니다. 아마 그 신문에 많이 났습니다. 조국 사건 뭐 한참 그거 할 때 이 조씨 사건에 공사한 적이 없다고 증언한 현장 소장의 이야기는 굉장히 그때 크게 신문 언론들이 다뤘습니다. 공사비 채권 자체가 그러니까 허위죠. 그러니까 공사비를 그 채권 자체가 공사한 적이 본 적이 없으니까 그 자체가 허위로 만드는 게 된다는 그런 얘기죠. 이혼했다는 그 조국 동생의 아내는 조 씨와 계속 동업을 하고 이혼 후에 세운 아버지 묘비에도 며느리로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조씨 일가와 웅동학원은 조 씨가 낸 소송에 응대하지 않는 방식으로 일부러 져줬습니다. 그 결과 조 씨는 115억 원 채권을 확보하고 웅동학원은 그만큼 빚을 지게 됐습니다. 그런데도 법원은 허위공사 증거가 부족하다. 학교 법인인 웅동학원 재산은 처분이 불가능해 실질적 손해가 없다. 이러면서 무죄라고 본 겁니다. 이 말대로 한다면 이 조국 동생은 아무 소용없는 채권을 확보하겠다면서 위장 위혼을 하고 소송까지 벌였다는 그런 뜻이 된다는 겁니다. 처음부터 무죄를 내려고 본질에 눈 감고 법기술을 부린 게 아닌가 하는 의심이 든다고 사설자는 맹공하고 있습니다. 이 조국 동생 조 씨는 브로커들을 해외로 도피시키기 위해서 돈까지 줬습니다. 그런데도 법원은 증거 부족이라고 했습니다. 납득할 수 있겠습니까? 이걸 납득할 수 있는 거라고 생각합니까? 지금 이 법원 판결을 보는 그 눈은, 국민들의 눈은 상식과 동떨어진 법원 판결이 지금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잘 아시겠지만 대선 TV 토론에서 거짓말을 적극적으로 하지 않으면 허위사실 공표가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약간 적극적으로보다 좀 반쯤 적극적으로 하면은 괜찮다 이겁니다. 거짓말을 적극적으로 하지 않으면 허위사실 공표가 아니고 소극적으로 거짓말하면은 허위사실 공표 아니라는 건데 그러면 앞으로 어떻게 되죠? 거짓말 해도 괜찮다는, 허위사실 유포해도 된다는 겁니다. 저 사람 결혼 안 했는데 저 사람 결혼 5번 했다. 앞에 얘기하는 것도 괜찮다는 겁니다. 대선 토론에 나와가지고 TV 토론에 나와가지고 거짓말 해도 된다는 겁니다. 허위사실 공표가 아니라는 겁니다. 황당한 판례가 만들어졌습니다. 저번에 봤죠? 그 김명수 대법원장이 나와가지고 이리 갔다가 이 말 했다가 저 말 했다 하는데 도대체 어려운 말을 하도 어렵게 말을 하면서 변죽을 자꾸 울려가길래 무슨 판결이 나오나 명판결이 나오나 봤더니 이재명 무죄 취지에 파기환송을 했습니다. 거짓말을 적극적으로 하지 않으면 허위사실 공표가 아니다라는 선거 TV 토론에서 거짓말을 적극적으로 하지 않으면 허위사실 공표가 아니다라는 황당한 판례를 만들어가지고 이재명 경기지사 지사직을 유지시켜서 오늘날 지금 경기지사 이재명 씨가 큰 소리치고 나가는 것입니다. 바로 이 모습을 보고 어떤 모습을, 어떤 허탈감을 가졌겠습니까? 아마도 이낙연 씨는 말은 안 해도 그분이 법대 나오신 분 아닙니까? 이낙연 씨 마음속으로는 김명수를 뭔가를 생각할 겁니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이낙연의 라이벌이 이재명인데 이재명이 거기서 유죄 심판을 받으면 대부분이 다 유죄 판결을 받을 걸로 대부분들이 국민 여러분들이 다 그렇게 생각했을 겁니다. 허위사실이니까 하여튼 허위사실이니까 허위사실을 했으니까 하여튼 뭔가 유죄 판결이 나올 것이다 라고 국민들은 생각했을 겁니다. 그 죄 정도가 얼마 판결이 뭐 얼마 벌금이 나오느냐 또 얼마 어떤 형을 받느냐가 문제지 유죄 판결이 나오지 않겠느냐라는 그런 상상을 했을 것입니다만은, 그러나 김명수 대법원장은 선거 TV 토론에서 거짓말을 적극적으로 하지 않으면 허위사실 공표가 아니라고 황당한 판례를 만들어서 이재명을 살렸습니다. 자, 여러분, 이 얘기가 여기 사설자에 다시 등장하는 이유는 뭐냐? 김미리 재판장이라는 여성 재판장이 바로 지금 이 조국의 동생 심판을 할 때, 재판을 판결을 할 때 사실상 중요한 사건은 다른 사건은 뭉개버리고 그냥 이걸로 1년을 했다, 이런 얘기입니다. 기가 막힌 얘기다, 이런 뜻의 지금 예를 이렇게 들은 겁니다.
검찰이 항소장을 부실 기재했다는 극히 지엽적인 형식 논리로 불법 정치자금을 받은 은수미 성남시장에게도 면죄부를 줬다는 겁니다. 자, 해직자 노조 가입을 금지한 노동조합법 대법원 헌법재판소의 기존 판결을 뒤집고 전교조는 합법이라고까지 했습니다. 전교조를 또 합법이라고 한 김명수 대법원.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그러면서도 말이죠. 반면에 대학군에서 대통령 비판 대자보를 붙인 청년이 대자보 하나 붙였다고 말이죠. 대학군에. 대학에서는 하지 말라고 안 했다는 겁니다. 대학에서는 간섭을 안 했다는 겁니다. 뭐 어쩌고 저쩌고 뭐 구속을 안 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주거 침입죄로 처벌을 받았고 대통령을 비판한 변호사가 명예훼손으로 유죄 판결을 받았습니다. 표현의 자유는 정권 편에만 있다는 판결을 내렸다고 사설자는 맹비난하고 있습니다. 대통령을 형이라고 불렀다는 정권 실세는 뇌물 4,200만 원을 받고도 집행유예로 석방됐습니다. 더더욱이 고위공직자일 때 말이죠. 유재수 사건 아니겠습니까? 다른 공무원들은 몇 년씩 실형을 받습니다. 그런가 하면은 정권의 밉보인 사람은 강요미수라는 듣도 보도 못한 이유로 지금 구속되는데 정권 편 인사들은 영장은 툭툭하면 기각되고 있습니다. 국민들을 이거 어떻게 삽니까? 억울해서 이게. 환경부 장관 블랙리스트 혐의 영장은 최순실 국정농단 때문이라고 기각됐습니다. 최순실 국정농단 운운했지만 지금 그보다 더한 것이라는 느낌을 받는 국민들이 많아졌습니다. 환경부 장관 블랙리스트 혐의 영장이 최순실 국정농단 때문이라고 기각됐다면 얼마나 아이러니컬합니까? 조국 동생 돈 심부름을 한 브로커는 모두 구속하고 조국 동생 영장은 기각되고 도대체 이게 뭔지 무슨 말을 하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법을 수호한다는 법원이 갈수록 정권을 수호하는 기관이 돼가고 있습니다. 이 법원도 언젠가 세월이 지나면 바른 법원들이 나오겠죠. 바른 심판을 하는 법원들이 나오겠죠. 과거의 법원처럼 사법부가 권위를 다시 되찾을 수 있겠죠. 지금 사법부는 그 권위가 김명수를 생각하면 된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우리법 연구의 김명수. 그게 그러니까 그 권위가 어떤지는 모릅니다. 높은지 깊은지는 모르지만 김명수 대법원장의 사법부라는 겁니다.
법을 수호한다는 법원이 갈수록 정권을 수호하는 기관이 돼가고 있다는 바로 그 점입니다. 조국 동생 재판장도 법원을 장악한 우리법 연구회 서클 회원이라고 한답니다. 이 사람이 조국도 재판을 한답니다. 김미리 부장판사가 또 재판도 조국을 한답니다. 조국 재판 결과 역시 안 봐도 알 것 같다고 사설자는 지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동의하십니까? 사법부가 이렇게 되면 국민들이 가만히 있어야 되는 것입니까? 사법부가 만약에 정상적인 판결을 하지 않으면 국민들이 일어나야 되는 얘기입니다. 왜? 사법부가 최후의 보루인데, 민주주의의 최후의 보루인데, 사법부가 만약에 하얀 것을 까맣다고 판결을 만약에 한다면 국민이 가만히 있으면 되겠습니까? 국민이 다 까맣게 될 텐데. 사법정의가 그 정도 되면 안 되겠죠? 까맣고 하얗고는 이제 두고 봐야 알겠지만 사법부는 절대로 깨끗해야 됩니다. 그리고 공정해야 됩니다. 법원 앞에, 대법원 앞에 가면 그 조각상에 저울을 든 이유가 뭡니까? 저울을 가진, 저울은 공평을 얘기하지 않습니까? 공평하고 공정한 것을. 공정치 못한 재판을 만약에 한다면 그게 사법부라고 할 수 있습니까? 이건 국민들이 굉장히 분노하는 부분들입니다. 우리법 판사의 조국 동생 판결, 조국 재판 안 봐도 알듯하다는 이 조선일보 사설자의 말이 상당히 우리의 가슴을 분노하게 하고 있습니다. 네. 태양은 내일 다시 떠오른다는, 태양은 다시 떠오른다는 사람은, 바로 그것을 믿는 사람들은 분노가 가슴 목까지 찬 사람들입니다. 태양은 반드시 떠오른다. 내일 아침에 떠오른다. 지금은 가장 추운 새벽 5시다. 조금만 기다려. 태양은 떠오른다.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가 숨쉬는, 대한민국 헌법이 숨쉬는 자유대한민국이 떠오른다. 뭐 이런 얘기 아니겠습니까? 구독 버튼과 엄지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히 계십시오.